안녕하세요, 스파이더틴팅입니다. 오늘은 에스컬레이드 이제 21년식 신형 차량이 입고되었는데요. 이제 정식 출고된 차량으로 저희 신차 패키지 작업을 위해서 입고되었습니다. 썬팅 작업이랑 블랙박스, 하이패스 작업, 유리막 코팅 작업, PPF 작업, 가죽 코팅 작업 진행한 차량이며 작업한 부분들 보여드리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썬팅 같은 경우는 비금속 필름, 존슨 R 필름으로 진행을 해드렸고요. 전면은 35%, 1열은 15%, 2열과 후면 유리는 원래 색상이 들어간 유리라서 35% 정도로 시공을 해드렸습니다. 이 에스컬레이드 차량이 신형으로 바뀌면서 굉장히 승차감과 이런 인테리어까지 외관도 굉장히 많이 좋아졌는데요. 이렇게 조금씩 보여드리겠습니다. 전면은 존슨 썬팅 35% 정도의 시인성이고요. 1열은 15% 정도의 시인성, 2열과 후면 유리는 35% 정도의 시인성입니다. 블랙박스는 아이나비 퀀텀 제품으로 설치를 도와드렸고요. 이 캐딜락 차량 같은 경우도 상시 녹화는 힘드시고 주행 중에만 작업이 되게끔 작업을 하셔야 서비스센터에서 <clears throat> 이제 보증 관련된 처리를 받으실 때 불편함 없이 처리를 받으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ACC로 바로 시동 오프하면은 전원이 나가게끔 작업을 해드렸으며, 하이패스는 여기 글로브박스 안쪽으로 매립 작업 도와드렸습니다. 추가적으로 실내가 너무 밝은 톤이라 관리가 어려우실 것 같아서 가죽 코팅 같이 진행을 해드렸고요. 1열, 2열, 뒤에 3열 시트까지 기온쿼츠 레더쉴드 제품으로 가죽 코팅 진행해드렸습니다. PPF 같은 경우는 6종 PPF 진행해드렸으며, 이쪽에 보시면 헤드라이트 부분, 사이드 미러 부분, 손잡이 안쪽에 도어 컵 부분, 문 끝쪽에 도어 엣지 부분, 그리고 주유구 부분까지 전부 깔끔하게 시공을 해드렸습니다. 그리고 차주님께서 속초에서 차량을 많이 타실 거라 이제 외장 관리하시기 조금 어렵다고 생각을 하셔서 유리막 코팅 작업도 요청을 해주셨고요. 그래핀 코팅제로 작업을 진행해드렸습니다. 차량 광택도가 많이 올라왔고 차량 유지관리 하시기가 훨씬 편하게끔 도장면에 이제 코팅제를 도포해드렸습니다. 이렇게 해서 신형 에스컬레이드 신차 패키지 작업을 완료했고요. 저희는 이제 1인 시공점인 만큼 모든 작업은 제가 직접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보다 책임감을 가지고 꼼꼼하게 작업을 진행하고 있으며 신차 패키지 관련된 문의는 하단에 제 연락처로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